안녕하세요. 봉봉입니다. 오늘은 강릉에서 다녀온 맛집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시그니처 메뉴인 피넛버터 라떼를 주문했는데요. 땅콩의 고소함이 라떼와 잘 어울렸습니다. 카페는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긴 루프탑에서 바라본 안목해변입니다. 루프탑이 아니어도 통창으로 된 ocean view 자리가 매 층마다 있는데요. 경쟁이 치열하니 눈치싸움은 필수입니다. 간판 그대로 국산콩 백 퍼센트를 사용해 삼 대째 두부를 만드는 집입니다. 조금 이른 저녁 시간에 가서인지 대기 시간이 그리 길진 않았어요. 가장 유명하다는 치즈쫄면 순두부와 짬뽕 순두부, 사이드로는 두부구이를 주문했어요. 두부는 부드럽긴 했지만 평범한 맛이니 꼭 안 시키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건 불맛 가득한 짬뽕 그 자체였고요. 가장 인기 많은 이 메뉴는 충분히 그럴만했습니다. 매콤한 순두부에 고소한 치즈를 올리고 쫄깃한 쫄면 사리까지 건강한데 동시에 자극적인 맛이라 중독성이 엄청났어요. 저녁을 든든히 먹고 방문하는 바람에 타르트는 못 먹어서 아쉬운 곳이었어요. 강릉이나 속초에 가면 항상 가오리찜을 먹는데요. 이모네 생선찜만 거의 십 년을 다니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곳에 와봤습니다. 다른 생선찜과 다르게 무를 아주 얇게 저며넣고 양파를 으스러지도록 푹 뿌려서 진하고 묵직한 양념이었습니다. 강릉에 가시면 여기만큼은 반드시 꼭 가보셔야 됩니다. 강릉에 오면 일일 일 젤라또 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이곳은 우유의 맛보다 재료 본연의 맛이 더 많이 느껴져서 맛있었습니다.
하나 주시고 이렇게 먹을 거지.
물놀이 후에 아들이 갑자기 돼지갈비가 먹고 싶다고 해서 별 기대 없이 검색해서 찾아온 집입니다. 하지만 고기의 퀄리티와 식당의 고급스러움 때문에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왜 제주도 가서 먹은 고기보다 더 맛있는 건지 이유를 모르겠네요. 정말 생각지도 않게 강릉에서 푸짐한 고기 파티를 하고 왔습니다.
다 맛있지?
고기를 구워도 탱글탱글한데 육즙은 살아있는 그런 너무 맛있는 고깃집이었어요. 인생 고깃집을 강릉에서 만난 것 같아서 약간 당황스러웠습니다. 특히 이 돼지갈비의 양념은 너무 완벽한 밸런스를 맞춰서 정말 놀랐어요. 혹시 강릉에서 두부와 해산물이 좀 지겨워질 때쯤에 이 집 고기 추천드립니다.
많이 먹어서?
삼 박 사 일 일정에서 양식이 땡길 때쯤 찾아간 힙한 분위기의 수제버거집입니다. 파스타와 스테이크도 파는데요. 저희는 핫윙과 버거 세트를 주문했습니다. 육즙이 흐르는 패티에 부드러운 브리오슈번과 갓 튀긴 양파와 감자까지 정말 감동이었어요. 원래는 다른 뷔페로 가려고 했는데 신라 오 성급 호텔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목적지를 변경했습니다. 음식 종류가 많지는 않았어도 하나하나 정성을 다한 메뉴 구성이 마음에 들었어요. 물론 신라호텔 서울이나 제주보다는 아니지만 강릉의 동급 호텔과 비교했을 때도 충분히 훌륭한 퀄리티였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의 베스트 픽 소개할게요. 강릉에서 요새 가장 핫한 카페인 갤러리 밥스입니다. 오픈 전부터 이렇게 줄을 서 있고요. 저는 세 번 실패하고 네 번째 방문에 성공해서 먹었습니다. 테이크아웃 가능한 보틀커피는 상할 수 있어서 보냉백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. 시그니처 초호기 커피는 빨대 없이 마시라고 하셨는데 고소한 옥수수 맛이 뒤로 갈수록 더 커지더라고요. 강릉 여행의 마무리는 톨게이트 나가기 직전 들리는 발효떡 맛집 동해기정입니다. 기본 한판 기정을 선물용으로 구입하는 바람에 영상에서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. 쫀득쫀득 너무 맛있고 선물용으로도 좋으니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오늘도 봉봉을 찾아와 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